자, 장크로다일 대 초염몽. 하이드로 캐논 한 방 맞으면 초염몽 녹을 것 같은데? 자, 그냥 초염몽 바로 한번 끝내볼게요. 자, 이로치 장크로다일의 하이드로 캐논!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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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장크로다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커뮤니티 데이가 끝나고 지금 30분 정도 이제 지났는데요. 장크로다일이 하이드로 캐논이라는 물 충전 기술, 바 2개짜리 그 기술을 이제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진화 준비됐나? 됐습니다. 자, 그러면 카맨이 이로치 엘리게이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색깔을 하고 있을지. 카맨이 엘리게이도 굉장히 좋아하는 포켓몬인데 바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메랄드 초록색이 아주 이쁜 이로치 리아코고요. 진화가 쭉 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Let's get it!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와! 머리가 파란색으로 바뀌고 몸도 에메랄드 초록색으로 바뀌네요. 특유의 이 뭐지? 배에 있는 요 무늬가 굉장히 이쁜 엘리게이인데, 오, 듬직해. 자, 요것이 바로 일반 엘리게이입니다. 파란색 몸을 하고 있고, 이로치 엘리게이는 파란 색깔이 머리 그리고 몸 색깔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오. 자, 그러면 카맨이 대망의 이로치 장크로다일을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로치 장크로다일이라니. 바로 한번 가볼게요. 엘리게이 출동하자. 이로치 장크로다일은 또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을지 Let's get it! 한번 출발하자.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카맨 생각으로. Let's get it! 처음 보는데, 오, 뭐야? 오, 오, 와! 오, 장크로다일 굉장히 멋있어졌습니다. 와, 와, 몸 색깔이 그 이로치 리아코랑 똑같고요. 요것도 이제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오, 자, 요것이 일반 장크로다일. 빨간 색깔 요 뾰족뾰족한 걸 가지고 있지만 이로치 장크로다일은 파란색으로 가지고 있네요. 커뮤니티 데이 기술인 하이드로 캐논을 가지게 되었네요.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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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그러면 카맨이 바로 이로치 엘리게이와 이로치 장크로다일 파워 체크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칸델라 이제 하이퍼리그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상대는 알로라 텅구리가 나왔고, 좋아 좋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로치 엘리게이. 자, 싸우는 모습도 굉장히 귀엽네. 악기술을 써서 지금 검은색으로 막 연기가 나고 있어서 싸우는 모습은 잘 안 보여요. 그래도 깨물어 부수기 한 방 날리면서 앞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엘리게이 Let's get it. 깨물어 부수기. 오, 효과가 굉장하다고 뜨는데 CP가 낮아서 그런지 알로라 텅구리한테 굉장히 좀 힘들어. 오케이. 굴대문자 들어왔지만 효과가 별로라고 하고 이로치 엘리게이로 알로라 텅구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좀만 더 때리면 이긴다. 충전기술 한번 들어가면 바로 이로치 장크로다일 출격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멋있다. 오, 너무 멋있는데? 카맨이 개인적으로도 장크로다일이 아주 난폭하게 생겨서 굉장히 좋아하는 포켓몬인데요. 이로치로 만나보니까 훨씬 더 이쁘네. 오케이. 자, 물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헬가 정도는 하이드로 캐논으로 가볍게 잡아낼 것 같은데요. 하이드로 캐논 한번 보자. 장크로다일의 하이드로 캐논. 아, 그냥 입에서 물이 빵 나가는데 역시 헬가한테 굉장히 세네요. 트레이닝 해보니까 괜찮네. 자, 다음 포켓몬은 초염몽이 등장했습니다. 오! 자, 장크로다일 대 초염몽. 하이드로 캐논 한 방 맞으면 초염몽 녹을 것 같은데? 자, 그냥 초염몽 바로 한번 끝내볼게요. 자, 이로치 장크로다일의 하이드로 캐논 레스키리 한 방에 초염몽이 깨꼬다 가네요. 자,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엘리게이, 이로치 장크로다일을 한번 진화시켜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